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아멘. 어, 여러분들이 어, 기도 캠프부터 하셔야 돼요. 어, 우리는 어, 이 자꾸 열매를 어, 딸라고 하고 뭘 자꾸 일을 이루려고 하고 뭔가 응답을 내 응답을 자꾸 받으려고 하는 그 체질이 우리 속에 있어요. 그런데 어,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어, 그분이 인도하시는 길로 어, 가라는 거예요. 그, 그분이 분명히 어, 목표하시는 거, 그분이 지금 방향 맞추고 준비하신 게 있거든요. 어, 그쪽으로 어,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성령 인도 받는 것이 키입니다. 또 어떻게 어, 성령 인도를 받을 것이냐. 그 키가 바로 이거예요. 칠칠칠의 기도 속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칠칠의 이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이 아침, 낮 시간, 밤 시간, 그러면은 아침, 낮, 밤 뭐 스물네 시간 이십사잖아요. 그게 아니고 어, 이 아침, 낮, 밤 요 시간에 여러분이 이 시간을 잡아내라는 거예요. 망대를 세우라는 겁니다. 어, 왜 그러냐면 우리는 거의 집중이 안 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나만의 집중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 집중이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나도 모르게요. 자꾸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집착, 계속 거기에 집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상태를 집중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 어떻게 집중하느냐? 그래서 어, 유 목사님께서 의식을 해라 그랬어요. 의식. 평상시에 뭘? 호흡을 가지고. 왜냐하면 우리는 뭐 호흡 이거 사실 뭐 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호흡은 지금 하고 있는 호흡은 집중하는 호흡은 아니에요. 은혜로 하는 호흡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하나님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신 호흡이라. 그거는 불신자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거 말고 하나님의 자녀, 그것도 복음을 가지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릴 전도자가 하는 호흡, 그걸 찾아내라는 거예요. 전도자만의 호흡. 그게 사도행전, 아, 창세기 이 장 칠 절이에요. 창세기 일 장 하나님이 분명히 뭘 줬다 그러죠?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 생기가 뭐라고? 성령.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면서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 그 성삼위 하나님의 그 비밀이 언제 회복되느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 이 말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합니다. 이게 그냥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과 우리는 교제하도록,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도록, 그 생기와 생명력을 누릴 수 있도록. 그게 이 장 십팔 절이잖아요. 요거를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가지고 여러분이 아랫배에다가 아예 그 이거를 거의다가 빼앗겨버려요, 사실. 이걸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찾아와서 내 생각, 내 마음, 내 영혼이 어디에 집중하도록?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나의 주인이시고 보좌가 내 배경입니다. 이거요 계속 찾아와야 돼요. 그럼 뭐냐? 못 누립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편안하게 해야 돼요.
쉽게 말하자면 편안하게 한다는 말은 이게 내 답이 돼야 한다. 요게 나의 힘이 돼야 돼. 이게 내 행복이 되면 돼요. 뭐 그게 끝이라. 아무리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갖다 줘도요, 답 안 됩니다. 그 순간, 짧은 순간이에요. 그게 내게 답이 안 돼요. 쉽게 말하자면 뭐냐, 내 지금까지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채 있는 거 못 바꿉니다. 바뀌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 그 시간을 계속 찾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안 해주니까 누가 해주는 거 아니거든. 어. 여러분이 어릴 때부터 엄마가 혹시라도 얼어 죽을까 싶어갖고 옷을 입혀주고 양말도 신겨주고 막 이러고 다 잔소리까지 하잖아요. 그 잔소리하는 이유는 죽을까 싶어갖고 그러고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이거를 이야기해 준 적은 없거든. 어. 사실은 영적으로 얼어 죽어, 영적으로 다 죽어본대 그냥. 영적으로 살려주는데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은 지금부터 옷 안 입어도 됩니다. 사실 괜찮아요. 옷 안 입고 밥도 안 먹어도 괜찮아 사실은. 왜? 몰래 혼자 사니까. 뭐 그거는 몰래 혼자서 어디 가서 다 합니다. 어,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해도요 다 합니다. <laughs> 잘 때 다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안 해도 된다니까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해요? 확인시켜줘야 됩니다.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편안하게 답을 얻고 힘을 얻고 행복이 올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아들이, 애들이 그거 있잖아요. 핸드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전사님 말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어? 안 듣죠? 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면 더 합니다, 사실. 어, 그거요, 뺏어갖고, 어이, 숨가놓잖아요. 다 찾아냅니다. 그래갖고, 그거 못하도록 하잖아요. 그러면 집 나갑니다, 나중에는. 어. 집만 나가는 게 아니고, 이제는 막, 엄마, 아빠 싫다면서 이랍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나하고 안 통한다면서. 내 마음을 못 알아준다면서. 여러분.
그래서 어, 망대가 세워진다는 말은, 여러분이 답이 난다는 말은 내게 망대가 딱 돼야 돼요. 어떤 사람을 붙여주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문제가 와도 그게 전혀 내게 문제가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사십 일이라고 했어요. 이 사십 일을 통하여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 이 답이 내게 없구나. 내가 이 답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부활하셔갖고 예수님께서요 다 이루시고 다 이루시고 부활하셔갖고 제자들하고 다 사십 일을 얘기했다니까. 제자들이 십 일을 집중한 거예요. 그게 마가다락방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 일이 벌어버린 거예요. 이 주일이 완전히 뭐냐 살아나. 이, 이 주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집중하는데 하나님이 어느 정도 미션을 주실 만큼 내게 하나님의 미션, 그것도 보좌에서 오는 그 미션을 받을 만큼 집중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예배가요, 요렇게, 요렇게 되면 돼요. 하나님, 나는 오늘 예배에 가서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그 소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게 들려주게 해주세요. 그러면 되잖아요. 그거 안 들려주고, 그거 안 들려주면 뭐 들려지겠어요? 사람 말, 사람의 행동, 그거 있잖아요. 그것이 내게 딱 들어온다고. 그게 이제 시험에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날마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이게 이제 다른 길이거든요. 이 길을 갈 수가 있다니까, 날마다. 어, 여러분 보고, 어, 여러분이 지금, 어, 밥을 먹어야 되고 아들 공부도 시켜야 되고, 어, 지금은 차 타고 움직여도 되고 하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맞죠? 이도 그냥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어. 그 돈을 못 벌어오면은 누가 제일 구박하죠?
음, 말씀을 안 하시는데 <clears throat> 구박하시는 분이 있기는 있어요. 있는데 어, 돈을 안 벌어오고 싶어 갖고 또 안 벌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딱 답이 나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도해라 그러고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아, 이게 답이네요. 내가 오늘도 답을, 내가 답을 내겠습니다. 내 개인이 그리스도가 답이 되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답이고, 아, 이 보좌가 나의 답이고 이 힘이 내게 오게 해주세요 해서 했을 때 진짜 여러분들이 이게 오는 걸 봐야 돼요. 칠칠칠의 이 기도가 내게 답이 딱 되어지고요. 내게 힘이 딱 되어지면은 뭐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힘을 얻어야 되냐면 요렇게 되면 돼요. 아, 아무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 말은 이게 괜찮다 이래 돼야 돼요. 아, 오히려 이게 더 좋네 이렇게 되면 돼요. 왜냐? 그때 여러분에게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성령의 역사, 이게 실제로 여러분에게 믿어져요. 아, 그렇구나. 딱 말이 아니구나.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여요. 육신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성령의 사람은 보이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준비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 사람들은 아무도 도울 자가 없어. 그리고 누가 봐도 도울, 도울 자가 없어요. 도울 자가 없는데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이거를 체험하셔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nothing이잖아요. 아무 힘이 안 돼요. 그런데 모든 것이 힘이에요. 그게 뭐, 그 말이 뭡니까? 모든 것이 힘이라는 말이 뭡니까? 사람들은 절대 불가능이라고 해요. 그게 오히려 뭐냐? 절대 가능인 거예요. 왜 절대 가능입니까? 이거 누릴 수 있으니까. 안 누립니다. 말은 하는데 안 누려요. 실제로는 안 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되면 돼요.
사람들이 절대로 못 갑니다. 그리고 또 안 갑니다. 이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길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여러분과 저의 응답이에요. 그걸 보고 여정이라고 합니다. 여정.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아무도 도울 자가 없어. 어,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조금 편하기는 편해. 어떻게 보면 조금 편하긴 편해요. 그런데 실제적인 도움은 여러분들이 위에서 보좌에서 주는 그 힘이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지금 다섯 가지를 고백하잖아요. 그 다섯 가지가 뭡니까? 다섯 가지 고백하잖아. 어? 어디 쳐다보고 <laughs> 일로 쳐다보면 안 돼. 다섯 가지 고백해요. 뭐? 모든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다. 틀린 성도는 더 좋은 계획이 있다. 반대자는 더 큰 완벽한 계획이 있다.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다. 갈로하고 이해 수용 초월 이게 됩니까? 미쳤다. 이러더냐. 얼굴 한번 잘 봐라니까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다 이러는데 미쳤다. <laughs> 요래 돼야 돼요. 미쳤다. 그거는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은 이해 수용 초월. 요게 뭐냐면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 있다. 여러분 이게 지금요. 그냥 여러분 고백인 것처럼 보여요. 고, 그냥 고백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나를 넘고 문제를 넘고 사람을 넘고 모든 것을 다 넘는 거예요. 그 이 여정을 가는 거예요, 지금. 안 그러면은 여러분이 안 갑니다, 사실. 지금 못 가요. 갈 수가 없다니까. 좀 이예숙 전도사님 지금 사실 여 앉아있으면 안 되거든, 저분은. 맞잖아요. 지금 여 앉아있으면 안 돼요, 저분은. 누가 봐도 황장로님 옆에 지금 이십사 해야 되거든. 그런데 막 이분은 이걸 지금 누리기 때문에 주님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장로님을 인도하십니다. 내가 인도 못합니다. 내가 책임 못 집니다. 하나님 역사에. 아멘. 이거 못 누리면 못, 못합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들이 이 행복이라는 건 다른 거예요. 이 행복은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는 그 행복하고는 달라요. 이 행복은 하나님이 보좌에서 주는 거 유일한 거예요. 이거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예요. 이거는 이 힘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오직 복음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직 복음, 밥 먹여줍니까? 오직 복음 하잖아요. 왜냐하면 어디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 어디에 있습니까? 삼, 육, 십일 장 속에 완전히 찌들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은 어, 이야기가 그거예요. 밥 먹여줍니까? 어? 오직 전도만 하면 됩니까? 오직 선교 하면 됩니까? 지금 교회도 죽겠는데 <laughs> 우리 집도 지금 죽겠는데 오직 선교입니까? 이게요. 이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 사실 다락방이 그 시작이 되어질 때에 시작이 될 때 이겁니다. 이건 다락방은요, 모든 사람 넘고 행정도 넘고 모든 걸 다 넘었어요. 사실 교단도 넘고 전부 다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단이 가지고 있는 그 말을 가지고 온 게 아니고요. 우리는 오직 복음으로 모든 것을 다 포기한다 정도가 아닙니다. 넘는다. 우리는 초월이다. 왜? 지금까지는 그것이 우리를 얽매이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복음이면 끝이다. 이거예요. 문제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선교하자. 이삼칠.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이거 아닙니다. 이삼칠. 이 단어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오천 종족. 이 단어가 유 목사님이 어느 날 뭐 만들어냈다. 아니에요. 이거. 이게 아주 구체화된 겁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응답의 시간표가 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요 오직 복음, 오직 전도, 오직 선교하겠다는 교회가 하나 나오는데 그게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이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랬어요. 금식. 사실 뭐 한 일 년 동안 그 이 바울이 집중했는데 집중했는데 뭐 그 정도면 됐지 뭐 또 금식까지 하면서 그래 했겠냐. 그게 아니고 이 사람들에게 제일 쉬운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제일 쉬운 게 이거 되면 돼요. 성령 인도 받는 것이 제일 쉽다. 이러면 돼요. 이게 제일 쉬운 건데 제일 어렵게 돼 있어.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아, 내게 지금 제일 쉬워야 될 게 제일 어렵고, 그 제일 어려워야 될 게 제일 쉽고, 뭐 이 여러분 이거 뒤집어야 돼요. 제일 쉬운 게 여러분은 성령인도. 제일 쉬운 거예요. 구원받을 자가 만나지고 보여지고 이게 제일 쉬워야 돼. 아멘. 어. 하나님이 준비한 빛의 경제 이게 제일 쉬워야 돼요. 아멘. 어. 너무너무 쉬운 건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래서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다. 뭐냐는 거예요. 팀 구성. 이거요. 이게 얼마나 중요했으면 팀 구성. 내가 이 한 팀, 성령 인도 받는 이 한 팀이 나오도록. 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니, 나, 니 가면 안 된다. 막 이래하고 팀 만드는 거 말고 그래갖고는 지속 못합니다. 이거는 이유가 없어요. 사실. 성령 인도라는 것은 이유가 없잖아요. 맞잖아. 오직 복음, 오직 전도, 오직 선교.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 이 마게도냐의 문을 탁 여는데요. 이유가 없는 사람 붙입니다. 그게 절대 망대, 절대 제자예요. 하나님이 문을 막으면서 이걸 열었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막 문을 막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문을 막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준비한 절대 망대, 절대 제자를 하나님이 붙이시는 거예요. 어디까지 하나님이 문을 열었냐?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하나님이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준비해놨다. 그래서 우리가 문을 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도 일도 모든 만남도 하나님이 여시는 겁니다. 그래서 캠프의 삼백 퍼센트.
성령의 인도 백 퍼센트, 성령의 역사 백 퍼센트, 성령의 열매 백 퍼센트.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 장소, 하나님이 일 다 준비해놨어요. 하나님이요, 사도행전 십육, 십칠, 십팔 장, 십구 장에 하나님이 절대 제자, 한 지역을 살릴, 그 지역을 책임질 하나님이 절대 제자를 준비하고 하나님이 이제는 뭐냐, 지속할 시스템을 세워버려요. 캠프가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계속 그냥 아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답이 나고 힘이 나고 행복이 올 때까지 계속 하는 겁니다. 이 복음은요 그냥 일심전심 지속이에요. 어. 일심전심 지속인 이 복음을 오늘은 했다가 내일은 안 하고 모레는 또 좀 했다가 그 다음날 안 하고 이래 아니잖아요. 그냥 매일 그냥 계속 좋은 걸, 이 좋은 거를 나도 하고 또 어디까지 자녀들도 하고 또 후대도 하고 계속 하는 거예요. 아멘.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 시스템을 주신 거예요. 칠학교를 주시고 알유티씨를 하나님이 세우게 하고 세 가지 뜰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문을 계속 여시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기도 캠프부터 먼저 되게 해 주옵소서. 칠칠칠에 답을 내고 힘을 얻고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교육자, 교사, 우리 중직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진영 알유티씨 칠학교 삼뜰 하나님 성전을 봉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